7년 결혼 생활을 했으니까 37살 쯤에 이혼을 했어요. 저의 삶은 몇 살부터 시작이냐면요. 37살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내가 이입이안 됐는데 무슨 결혼이 웬 말이에요. 그런 생각에서 결혼을 했으니 망하는 거예요. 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사람이 애를 낳았어. 그것도 애를 셋이나 낳았어. 무너지지 않을 수가 있냐는. 거. 부모가 불행한데 아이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결혼했으니까 애를 낳아야지라는 생각으로 애를 낳았어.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제는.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애도 망한단 말이에요. 그놈이 그놈이야. 인생 다 똑같아. 그 정신줄을 놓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한, 단 한순간도 정신줄을 놓으면 그냥 인생 골로 가는 거예요. 그럴 거면 이혼하시, 이혼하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 무슨 이야기 할 거냐면요. 그 이혼 이야기. 내가 이혼한 이유 여러분들 이혼하신 분 있죠? 이혼하신 분 손, 손 들어보세요. 오늘 채팅 참여하신 분들 중에 나 이혼했다. 손 들어보십시오. 아, 비혼이세요, 비혼. 비혼은, 뭐, 인생에 그래도 순박은좀 알아, 알아야 되지 않나요? 결혼 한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갔다 오세요. 나쁘지 않아요. 나를 성장시키기 매우 좋고요 아이가 있어도 오케이. 아이가 있어도 괜찮아요. 지금 결혼하면 이혼할까봐 무서운 상태. 결혼 한번 하세요. 괜찮아요. 제 채널을 계속 들으시면서 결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백세 시대인데 결혼을 한 번도 안 해보면 너무 이게 재미 없잖아요. 몸이 건조하잖아요. 그리고 내 아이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아이를 낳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이가 있는 상태에서 이혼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백세를 살아야 돼요. 아직 시간이 많단 말이에요. 한번 갔다 오셔도 됩니다. 저는 이혼이라는 거는 실패라고 인정해요. 실패가 맞아요. 그렇지만 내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니고, 나한테 아무런 상처가 아니에요. 아이들한테 죄책감 느끼지 않아요. 왜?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혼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뭐 괴롭힘을 당했냐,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부모가 불행한데 아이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근데 자꾸, 이혼했으니까 내 아이가 불행한 거야. 내 아이가 잘안 됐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됐지만, 그건 이혼 때문이 아니고요. 각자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거지 이혼 때문에 내 아이가 잘못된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핑계를 대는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만약에 이혼 때문에 아이가 잘못됐다면 이혼하지 않은 가정의 아이들은 다잘 돼야 맞는 거죠 다 행복해야 되고 근데 그렇지 않은 건왜 그런 거예요? 이혼을 했어도 뭐에 달려있는 거예요? 각자의 부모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그걸 왜 자꾸 이혼 핑계를 대냐는 거예요 자 돈이 나쁜 거예요? 돈이 많으면 나쁜 놈이에요? 아니죠 돈이라는 것 자체는 가치중립적이죠 그냥 깨끗하단 말, 말이에요 무결하다고요 근데 그 돈을 가진 사람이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죠 돈을 많이 갖고 있는 놈이 그걸 나쁜 데 쓰면 우리가 그걸 외관 밖에서 봤을 때아 돈은 나쁜 거야 평가를 하는 거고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돈을 좋은데 써 그럼 뭐예요 돈은 좋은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나답게 내두 발로 땅을 딛고 일어서서 내 삶을 살고 있다면 아이가 잘못될 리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내가 이혼했어? 그러면 그, 거기서 이유를 찾는 거예요 아 내가 이혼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엄마가 그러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맞아 엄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엄마가 나한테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 그럼 아이는요 그걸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엄마가 나한테 잘못한 게 있으니까 죄책감을 느끼겠지 그러니까 이젠 나중에는 아이가 부모를 비난하죠. 정당하게 비난해요. 근데 그 근거를 내가 주고 있, 있다는 거죠. 제가 29살에 결혼했나, 30에 결혼했나, 아무튼 그때쯤 결혼을 했고요. 7년 결혼상을 했으니까, 37살쯤에 이혼을 했어요. 근데, 저의 삶을몇 살부터 시작이냐면요. 37살부터 시작이에요. 저는 되게 성실한 학생이었고, 머리가 좋은 학생 이 아니에요. 성실해서, 그니까 밑 빠진 둥에 물을 벗고요. 가득 채웠고, 시험 보기 전날까지. 그래서 성과가 나왔어요. 근데 전 헛똑똑이죠. 공부랑 인생은 별개예요. 전혀. 공부 잘하는 사람이 행복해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 뭐 이립하고 부록하고 이렇게 성장해 나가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농자님이 논어에서 말하고 있는 게 뭐예요? 학이 시습이죠. 이 여기에 논어의 주제입니다. 이 학이 뭐예요? 나라는 사람을 공부하는 거예요, 나. 라는 사람이 성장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공부가 아니고 이거란 말이죠. 이걸 해서 배워서 시습이 뭐예요? 그것을 갈고 닦아서 내 걸로 만들어서 성장에 가는 거 그게 그 모습이 뭐예요? 제가 이걸 나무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자, 뿌리를 내리고 나무가 성장을 하려면요 뿌리를 내려야 되겠죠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고요 그 다음에 기둥을 세우고요 기둥을 세우고 가지를 뻗겠죠 가지를 이렇게 뻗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나뭇잎이 이렇게 생기고 열매도 맺겠죠 이렇게 이게 한 사람의 인생이라고 본다면 성장이잖아요 성장. 노노부보 이런 말이 나오죠. 싹은 틔웠는데 꽃을 피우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웠는데 과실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냐요 싹은 틔어우셨나요? 꽃은 피웠나요? 열매는 맺었나요? 그런 질문을 스스로한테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성장하는 거 있잖아요. 뿌리부터 내리고 그 다음에 기둥 세우고 그 다음에, 가지를, 가지를 뻗쳐 나가는 거. 그 다음에, 과실을 맺는 거. 열매를 맺는 거. 이렇게 인생을 생각한다면, 공부 잘하는 거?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공부 잘하는 건, 뿌리 한가닥 내리는 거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공부를, 시험에 빨리 붙은 편이거든요. 3년 만에 붙었으니까. 3년 만 공부했어. 24살 시작했나? 그 그러니까 3년에 27살에 붙었어. 그리고, 연수원 2년 다니고, 연수원 수료할 때 결혼했으니까, 29인가 서든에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근데, 제가 이 나무로 비유했을 때 기둥 뭐 하나, 뿌리라도 하나 내렸나? 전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에요. 뿌리? 싹을 틔우지도 못한 상태? 그런 상태에서 결혼이라는 걸 했어. 그러면 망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하셨던 분들 중에 나의 인생의 이제 흐름이 있잖아요. 인생 그래프가 있잖아요. 어느 단계에서 결혼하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립이 된 상태에서 결혼한 분 계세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 된다라고 하시지만, 뭐가 비슷한 사람? 경제력? 학력? 성격? 뭐가 비슷한 사람? 모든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결혼 상대자는 뭐냐면요. 이립한 사람이 이립한 사람이랑 만나는 거예요. 그래야지 행복한 결혼을 그나마 할수 있어. 그것도 해봐야 알지만. 근데 내가 이립이 안 됐는데, 무슨 결혼을, 결혼이 웬 말이에요. 그런 생각에서 결혼을 했으니 망하는 거예요. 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사람이 애를 낳았어. 그것도 애를 셋이나 낳았어. 제가 말씀드리잖아 개나 소나 결혼하면 안 된다. 왜? 부모가 되기 때문에. 개나 소나 부모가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출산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대한민국이 살이 분별이 있는 사람들이 사람 그런 사람들을 넘쳐나는 사회를 원하지 그냥 아무나 머릿수만 채우는 그런 사회를 원하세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은 우리 각자가 부모가 될 만한 사람이 되어야죠. 내가 성장을 한 다음에 애를 낳는 거예요. 근데 저, 저도 저 마찬가지지만 저는 혼똑똑이니까 지금 결혼하면 안 돼요. 지금 아무, 아무것도 아무 없단 말이에요. 공부만 했지. 싹을 틔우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 성장이라는 단계에서 봤을 때 그런 사람이 결혼을 했어. 불을 모두 뻔한 일이야. 근데 결혼했으니까 애를 낳아야지라는 생각으로 애를 낳았어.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제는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애도 망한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로 살, 살다가는. 근데 다행히, 다행히, 저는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하고, 제 인생 그래프가 쭉 있는데, 37살쯤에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 인생 그래프 대략적으로 그리면, 쭉 이렇게 살다가, 체험 붙고 나서 조금 올라가다가, 결혼과 동시에 끝도 없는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내려가다가, 바닥 찍고 올라오면서, 이때쯤 이혼을 결심, 결심하거든요. 에너지가 바닥일 때는 이혼도 못해요. 왜냐면, 이혼이라는 거는 굉장히, 에너지 소모가 많아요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혼을 했어 그리고 나서는 이제는 이때부터 저의 삶이 시작이 된 거예요 공자가 서른을 달성했다는 그 일입을 저는 서른 저는 일곱 살부터 이제 일입이 아니라 일입의 전 단계가 뭔가요 지유학이죠 지유학 배우는 데 뜻을 둔다 이 배우는 건 뭐예요 공부가 아니라고 했어요 나를 배우는 데 나라는 사람을 배우는 데 뜻을 세웠다는 거죠 지유학 배우는데 뜻을 둔 거예요. 이때 저는. 37살을 비로소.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살면 살 거야. 그때가 37살 이혼할 때였단 말이에요. 이때를 기점으로요. 이때를 기점으로 이 이전의 삶은 저한테 없어요. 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제가 살았죠. 근데 나로서 삶을 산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내가 아니고 이제부터 내가 나의 삶인 거죠. 37살을 기준으로 해서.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3년 동안은 3년 동안은 이혼했다는 이야기를 못했죠. 왜냐하면 그게 나한테 상처니까. 무슨 생각이 냐면 나는 어, 끝났어, 뭐 실패야, 뭐 그런 생각으로 이제 패배감에 젖어있던 때란 말이죠. 근데 이때부터 제가 이제 나를 돌아보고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성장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 이 정도까지 올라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때는 꿈도 꾸지 못했던. 여기를 이미 돌파했고요. 이 선을 돌파했죠? 지금 여기에 가있다. 사람의 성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이혼을 뭐 고민한다거나 고통스러운 인생의 어떤 시기 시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고 저를 믿으세요, 저를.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로는 안 되겠습니까? 이걸 제가 그냥 허투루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는 유명한, 유명인도 아니고요. 뭐 연예인도 아니고 특별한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라는 사람도 이인생 밑바닥까지 갔다 와서, 이 밑바닥은 뭐예요, 여러분? 밑바닥은 죽음이에요. 제가, 아, 죽어야 되겠다. 내일 죽어야지. 그런 생각으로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오던 시기. 제가 이때 어떻게 버텨냐면, 아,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봐요. 제 책에 보면은 제가 이때 어떤, 왜 죽지 않았는지가 나오는데, 내일 죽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일 출근했다가, 내일 퇴근하면 죽어야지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버티는 거예요. 그럼 퇴근했어? 그냥 어떻게 해요? 아, 내일 죽어야지. 왜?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요. 죽음이 나한테는 안식처로 느껴졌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삶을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나 이렇게 못 살겠어. 그때 제가 37살이니까, 한, 뭐야, 뭐야, 한, 5, 60년 더 살아야 되잖아요. 그게, 그게 나한테 나를 더 짓누른단 말이에요. 더 힘들게 하고. 그러니까 이때는 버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내일 죽으면 돼. 그럼 뭐예요? 나는 24시간만 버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살 힘이 된다니까요? 하루를? 살았어. 그럼 어떻게? 내일, 내일이 되면 어떻게 해요? 아, 내일 퇴근하면 죽어야지. 그렇게 하면은 하루씩 버틸 수 있는, 존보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어떤 뭐 우울증이든 어떤 실패든 간에 밑바닥에 도달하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 버텨야 돼요. 지금을 버텨야 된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24시간을 버티는 거예요. 아니면 24시간도 너무 길수 길 있잖아요. 그럼 12시간으로 자르세요. 나 12시간 뒤에 죽을 거야. 그러면은 지금 그렇게 괴롭지 않거든요. 좀 이따 죽을 건데, 그런 식으로 살다가 12시간이, 24시간이 되고, 그다음에 48시간이 되고, 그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괜찮아질 수 있거든요. 좀버 존버 존나게 버티면 결국 이깁니다. 승리해요. 그냥 버티기만 하면 안 되겠죠. 이 상태에서 쭉갈 수는 없잖아요. 이 상태에서. 버티는 걸로 끝낼 수는 없으니까. 올라가야 된단 말이죠. 결국. 근데 올라간다는 거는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 그래서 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나를, 나를 배워야 된다는 거죠. 나를 알아야 되는. 그게 학이라는 거예요. 학이 시습. 내 샛단일 아줌마도 이혼하고 나답게 살수 있다고요. 나답게. 그러니까 혹시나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를 보고 힘을 내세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저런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하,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혼이 전혀 치명적이지 않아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면 그 무엇도 나를 없앨 수 없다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은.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이혼한 이유가 뭐냐? 그거 아니에요. <laughs> 왜 이혼했냐? 내가 이혼한 이유는 결국 이립이 안된 상태에서 결혼이라는 걸 했으니 거기다 애를 셋이나 낳았으니 무너지지 않을 수가 있냐는 거 나라는 사람의 두 발로 설수 없는 사람이 결혼을 하고 애까지 셋을 낳아서 내등이 엎고 있으니 그게 인생이갈 수가 있어요 앞으로? 앞으로 못 가죠 근데 저는 성장하지 않으면 하루도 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아주 큰 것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 내가 어제 윗몸 이렇게 다섯 개 했어 그럼 오늘은 여섯 개 하는 거야 최소한 네 개로 떨어지진 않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저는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거든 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한 이유이기도 하고 그러던 사람이 혼자 있을 땐 괜찮아요 꾸역꾸역 뭐 뭐라도 하니까 근데 이제 결혼이라는 거 하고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관계를 맺고 뭐 남편은 또 인척이니까 끊을 수 있어 근데 아이들은요 끊을 수도 없어 혈족이야 혈족을 세 명이나 만들어 놨어 그런 사람이 삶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 나가기는 커녕 뒤로 안 가면 다행인데 뒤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불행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이 걸린 게 이혼으로 법적으로 두 번째 결혼은 아닌데 아 재혼은 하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아이들을 사랑한다면 재혼은 하지 마세요. 또 핑계 게 되지 말고 아이들을 위해서 재혼한다. 아이한테 좋은 엄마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야, 제발 생각해 하는 걸 하고 살아야죠. 내가 이제 이혼은 실패예요. 실패를 했으면 은 무언가 배우는 게 있어야 되고 성장을 해야 될 거잖아요. 또 아이들 때문에 재혼을 하면 어떻게 해요? 진짜 아이들을 위한 걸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그거는요 내가 사랑하는 재혼을 하고 싶을 만큼 내가 사랑하는 상대방을 위한 것도 아니죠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나쁜 건 아닌데 사에 맞게 욕심을 부려야죠 공자님이 하는 말 말이잖아요 견리사.. 사.. 이런 거 맞죠? 무언가 나한테 이득이 될걸 보면은 뭘 생각하라고요? 으! 마땅한 이걸 내가 취해도 마땅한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자, 내가 이혼을 했는데, 내가 나를 좋다는 누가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제가 여자니까 여자를 예로 들게요. 내 이혼녀야. 자, 내가 애가 셋 달린 이혼녀야. 근데, 누가 어떤 총각이야. 심지어 총각이야. 나보다 나이도 어려. 근데 그 총각이 내가 좋대. 그럼 막 결혼하지. 그 연하, 총각인 연하남이 심지어 직업도 좋아 돈도 잘 벌어 막 그래 모든 좋은 조건을 다 가지고 있어 자 그럼 나는 결혼하고 싶어 아 얘랑 결혼하면 내 편할 것 같아 그리고 애들한테 정말 좋은 아빠가 아빠가 될수 있을 것 같아 왜이 사람은 내가 아이가 있는 걸다 아니까 좋은 아빠 가 되겠지 좋은 아빠가 될 각오가 있으니까 나한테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해자 내가 이득을 봤죠 어떤 이득을 봤죠 견 눈으로 봤죠 그럼 뭘 생각하라고요? 내가 이건 최도 마땅한지를 생각하란 말이네. 첫 번째, 뭘 생각해야 될까요? 내, 내 아이들한테 좋을까? 내 아이들 이 정말 좋아할까? 저 사람을? 부자라서 좋아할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두 번째 생각할 건 뭐예요? 저 사람한테는 과연 이게 좋은 일일까? 내가 좋아서 못 살겠다는 저 사람한테는 과연 나랑 결혼하는 게저 사람한테 좋은 일일까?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면 그거 정도는 생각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두 가지 질문을 하고요. 두 가지 질문에서 오케이가 나오면 결혼하세요. 이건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근데 저는 하지 않죠. 왜? 우리 아이들한테 아빠는 이미 있어요. 새 아빠를 만드는 거죠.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부모로서 이제 법정 대리인으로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다음에 내가 결혼할 만큼 사랑하니까 결혼한다는 걸거 아니에요. 저 사람한테 좋은 일일까? 나랑 결혼하는 게 전혀 아니죠. 그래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것도 있죠? 그런, 이런 기준들은 저 수업을 들으시면 여러분들 수업에서 나오는 기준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기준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해도 생각을 결혼해놓고 나중에 재혼해놓고 나중에 얘 탓하면 안 돼요. 얘한테 너가 그때, 어? 애들한테 좋은 아빠가 되주겠다고 했잖아. 내가 너 믿고 결혼했는데 너 믿고 재혼했는데 이러면 어떻게 그런 말을 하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이 금이, 안된 사람 이 결혼 을하 면요, 나를 망 치기 뿐만아 니라, 나랑 관계 를맺은 상대방 을망 치게 돼요. 자식 들 독립 한 후에 재혼 요? 저는 안, 안 한다니까요. 저는 안 해요. 연애 할수있 죠？동거 할수있 죠？그렇지만 법률 은, 안 한다고, 자 신이랑 상관없이 저 사람 을 내가 정말 사랑 하기 때문에 결혼 을안 한단 말이 에요. 재혼 을안 한단 말이 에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왜 내가 결혼 을하 면은 아무래도 의존 적이 되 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삶의 제가 삶을 사는 이유 그리고 가치 제가 존재하는 이유 그런 것들이 물론 사랑이에요 사랑은 해야 돼요 사랑은 마지막 공자가 말하는 성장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공자가 왜 공자가 이제 성장을 해 나가잖아요 15가 지우하기죠 여러분 이거는 교양이죠 교양 3 2이 일입이죠 4 2 여러분들 다 아는 부록이죠 50이 뭐예요? 7,000명이죠 60이 2순이고요 70이 뭐예요? 중심소유분류구죠 이렇게 공자가 열심히 학위시습을 해서 성장하에 나가는데 학위시습을 한 결과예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40 됐다고 부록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학위시습을 했어 어떻게 했어요? 공자는 쉬지 않고 했어요 불식 쉬지 않고 하기 시습을 했을 때 이렇게 성장하는 을데 이렇게 한 이유가 뭐예요? 그냥 혼자 뭐 자뻑이에요? 아니 죠 결국은 이거 이게 이제 공자가 덕을 쌓아가는 모습인 건데 공자가 덕을 쌓은 모습을 구체화한 게이 나이대별 성장 과정이란 말이에요. 근데 덕을 쌓은 이유는 뭐예요? 뭘 하려고? 이거 하려고죠? 인 인은 뭐예요? 이는 결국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인이란 파정. 그러니까 사랑은 해야 돼요. 이성 간의 사랑, 그 다음에 뭐 인류의 그런 것들 있잖아요. 자식 간의 사랑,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이성 간의 사랑, 그런 거다 해야 되는 거죠. 사랑을 하기 위해서 덕을 쌓는 거란 말이에요. 이혼을 공부하게 해주는 방송. 이혼이라는 거는 제가 인생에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하나의 이벤트에 불과한 거고요. 실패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실패했을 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나를 안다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뭐 성공했을 때는 나를 알 필요가 없어요. 그죠? 여러분 살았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실패했을 때그 실패를 극복하고 어떻게 더 성장할 것이냐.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방송인 거죠. 아는 변호사 유튜브 채널은 그걸 목표로 하고 있고 제가 하는 모든 강의, 강의도 그렇게, 그러니까, 성장시키기 위해서. 근데 언제 성장 하냐면, 사람들이 실패했을 때 성장해요. 실패했을 때. 막 그, 성공하고 있을 때는요, 성장하지 않아요. 필요성을 못 느끼거든요. 내가 실패해서 무너졌을 때 비로소, 아, 내가 달라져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나한테 집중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때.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 강의를, 저는 다 들으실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저 강의가, 이제, 이부죠, 이부. 2부. 나가 시작되는 거예요, 나. 나에서는 생각의 힘을 다루고 있는데, 그거는 생각의 힘을 통해서 나를 알고, 그 다음에 관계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계까지 하고 결혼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혼을 안 하냐, 그 말씀은 아니죠. 이혼할 수도 있죠. 근데 어떤 이혼을 하느냐, 이혼을 하고 나서 내가 성장하게 되는 거죠. 꼭저얼리버드 혜택을 받아보시기를 강조드리고요. 혼자 사는 것도 사실 별거 없는데. 자, 여러분. 삶은요. 인생 뭐 없어. 별거 없어. 다 그렇게 살아. 아니에요. 자, 이혼하고 별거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혼하는 게 아니고, 이혼의 타이밍은 언제냐면요. 내가 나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을 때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혼을 했건 안 했건 상관없는 여러분들의 숙제란 말이에요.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이혼을 막는 여러가지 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그놈이 그놈이야. 인생 다 똑같아. 그런 말을 듣고 주저앉는단 말이에요. 주저앉아도 상관없는데, 이혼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나다운 삶을 사는 거 있잖아요. 나를 끄집어 내는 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결, 이혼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결혼을 막 하게 하는 그런 장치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라고 말을 드려도, 우리가 이미 학습된 말들이 있기 때문에, 결혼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면, 일단 해. 그말 있죠? 결혼을 쉽게 하게 만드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결혼을 신중하게 하라고 해서 균형을 맞추는 것 뿐이에요. 두 가지 생각에서. 이혼하면 애가 잘못돼. 그말 들으면 여러분 공포스럽죠? 이혼은 무책임한 거야. 그런 말들. 그 말이 무서워서 이혼을 해야 되는 타이밍을 여러 번은 놓쳐. 그래서 이혼을 신속하게라는 말을 통해서 그거를 균형을 맞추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 아셨죠? 외로움이 괴로움보다 낫다. 여러분, 이혼하고 괴로우려면, 이혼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이혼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행복하냐면, 이혼해 행복한 게 아니라, 이혼을 하고, 여러분들이, 나다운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니까 행복한 거예요. 그 성장은 뭐냐면, 지우학, 일이, 부로지쳐면 그걸 말하는 거가요그 정신줄을 놓시면 안 돼요, 여러분. 단 한순간도 정신줄을 놓으면, 그냥 인생 골로 가는 거예요. 그럴 거면 이혼하시, 이혼하지 마십시오. 결국은 제가, 제가 이혼한 이유를 또 말씀을 못드렸네 여러분이 듣고 싶은 그거, 바로 그거 있죠. 이벤트. 무슨 일 있었는지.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거든요. 아니, 뭐, 그, 다 누구나 겪는 그런 이야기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성장을 안 했다면, 거기서 끝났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것들을 아우르는 다른, 다른 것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그만큼 성장했기 때문이거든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굳이 뭐 숨길 이유는 아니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다음 시간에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경으로 가려서 그렇지 은근히 동양초로 예쁘세요. 저여러 예쁩니다. 저 되게 예쁘고요. 미인입니다, 미인. 제가 안경 쓰고 머리 짧게 해서 저의 미모를 감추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나라는 사람 사람이 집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마 다른 걸 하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대한민국 대표 뷰티 방송 외모를 감추다 외모를 감추는 법을 제가 말씀드리죠 외모가 아니라 나한테 집중하는 법을 알려드려요 나한테 집중하는 그래서 결국은 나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 내면에 있는 매력이죠 그거를 알려드리는 뷰티 방송이기도 하죠 뷰티 돈으로 살수 없는 뷰티 방송이죠.